자, 첫 번째 이제 정육면체 만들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얘를 섞어야 돼요. 자, 섞는데 아까 이렇게 180도씩 돌리면은 궤도가 바뀌지 않는다 그랬잖아요. 자, 섞을 때 어떻게 섞으냐? 요만큼만 돌리고 얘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. 예. 자, 그러면 또 얘가 이렇게 또 돌겠죠. 그죠? 자, 이런 식으로. 자, 각 면을 이런 식으로 돌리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180도씩 돌릴 수도 있고, 뭐, 조금만 돌려서 다음 돌아가게끔 이런 식으로. 이렇게가. 자, 뭐 하다 보면 이렇게 돌아가는 데가 있고 안 돌아가는 데가 있고, 예, 얘는 이렇게 섞는 것부터가 일이긴 합니다. 자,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섞으면 얘가 이렇게 섞이잖아요. 그러면 얘가 궤도가 바뀌어요. 예, 궤도 위치가 바뀌는 거죠. 위치가 바뀌니까 <clears throat> 상당히 어렵고 재밌습니다. 자, 지금 맞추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섞는 거예요. <laughs> 마구마구 섞고 있는 거예요, 그냥. 자, 이런 식으로 섞어야 뭐, 어쨌든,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정육면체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, 자, 정육면체 만들기는 제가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돌아가는 면만 표시를 해놨어요. 근데 이제 요거 그림상으로는 사실은 잘 몰라요. 얘가. 그림상으로는 이렇게 제가 표시는 해놨는데 헷갈려요. 예, 얘가 <laughs> 이게 무슨 모양이지? 예, 그림상으로 잘 안 보입니다. 그래서 그림에, 그 책에 있는 그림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, 그 해당되는 요령을 익히시면 되는데, 자, 기본적으로 일단 얘를 갖다가 돌리다 보면은 익숙해져요. 어떤 부분을 어떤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맞춰갖고 돌릴 수 있게끔 익숙해지거든요. 얘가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자, 하나씩 맞춰 나가면 돼요. 이렇게. 자, 근데 얘가 모양을 잘 보면 <clears throat> 이게 귀퉁이 부분이죠. 여기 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약간 하나 이렇게 이렇게 같은 방향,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튼 거, 같은 방향 이렇게 튼다든지 이렇게 튼다든지. 자, 이렇게 된 모양이 바로 이게 바로 뭐냐면은 경우 1에 해당되는 모양이에요. 책에서는. 책에서 보면 경우 1 있잖아요. 요거. <clears throat> 이게 바로 얘를 표현한 거예요, 사실은.
이거를. 예. 근데 잘 안 보이잖아요. <laughs> 잘 안 보여요. 예. 자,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? 요거하고 요거를 이제 맞출 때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얘를 갖다가 옆으로 돌려놓고, 자, 이게 두 개가 틀어져 있잖아요. 틀어 있는 것 중에 하나를 옆으로 이렇게 조금만 돌려서 여기다 맞춰줘요. 맞추고 나서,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이렇게 돌려주면 여기에 딱 맞게 되거든요. 그러면은 이렇게 맞춰져요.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그 세 번 회전으로 맞춰지는 이게 정육면체가 되는 그런 형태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는 애가 있어요. 이렇게 되거나 요런 거를 갖다가 맞춰주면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마치 자, 얘는 그 강아지 이렇게 그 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이런 모양이죠. 이런 식으로 같은 모양. 자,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뻗은 경우가 있어요. 이 같은 방향으로 뻗는 경우가 바로 책에서는 두 번째 요거예요. 요거. 예. 자, 요건데, 자, 이거가 이제 전체적으로 모양이 딱 요 두 가지가 거의 핵심 모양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헬리콥터에서는. 그래서 이렇게 되는 애를 이제 얘를 갖다가 하는데, 자, 틀어놓고 그 다음에 요 뒤쪽에서 얘를 이제 방향 바꾸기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요거를. 자, 그래서 얘가 어느 하나가 쭉 뒤로 돌아서 이쪽으로 오면서 아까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런 모양으로 만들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얘가 모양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리면, 자, 요것도 이렇게 됐죠. 자, 이런 식으로 얘가 그 하나를 반대편에서 이렇게 돌리다 보면 이렇게 틀어지는 형태가 생겨요. 이렇게. 얘가 이렇게 돼 있죠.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. 그럼 여기까지 오면은 다 온 거예요. 왜냐하면 얘를 올려주고 돌려줘서 맞춰주고 이러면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보고 있는 애를, 한쪽을 뒤쪽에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돌아가네? 이런 식으로 <laughs> 돌아가 있는 그런 형태로 만드는, <laughs> 그렇게 해가지고 정육면체를 만드는 게 이제 첫 번째 핵심이다라고.